여러분, 정치 뉴스를 보다 보면 정당 해산 심판이라는 무시무시한 단어가 나올 때가 있죠. 듣기만 해도 뭔가 엄청난 일이 벌어질 것 같지 않나요? 맞습니다. 이건 그냥 말싸움 수준이 아니라 정치판이 데스매치, 한 정당의 존재를 걸고 벌이는 서바이벌 오디션 최종 라운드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자, 지금부터 그 살벌하고도 흥미진진한 현장으로 함께 떠나보시죠. 일 단계 정부의 분노의 고자질. 모든 이야기의 시작은 고자질에서 시작됩니다. 아니, 품위 있게 말해서 청구라고 하죠. 정부가 보기엔 어떤 정당이 선을 넘어도 한참 넘은 겁니다. 아니, 쟤들 하는 짓 좀 보세요. 저건 민주주의를 하자는 게 아니라 우리 집안을 통째로 말아먹자는 거잖아요. 라며 분노의 서류 뭉치를 헌법재판소에 던지는 거죠. 이 서류가 바로 정당 해산 심판 청구서인데요. 내용은 거의 살생부 수준입니다. 아무개 정당은 몇 년 몇 월 며칠에 이런 말도 안 되는 주장을 했고 또 이런 수상한 행동을 했으며 우리 민주주의의 밥상에 숟가락만 얹는 게 아니라 아예 밥상을 뒤엎으려 하고 있습니다. 증거는 여기 다 있습니다. 라며 온갖 증거와 이유를 빼곡하게 적어냅니다. 이걸 보는 헌법재판소는 마치 또 누가 사고쳤나 하는 표정으로 서류를 접수하죠. 이 단계 세계 입담 대결, Show me the Constitution, Show me the Constitution. 청구서가 접수되면 드디어 본게임이 시작됩니다. 바로 공개 변론이죠. 이건 단순한 토론이 아닙니다. 양측의 자존심과 정당의 목숨을 건 랩 배틀, Show me the Constitution이라고 생각하시면 딱 맞습니다. 정부 측 대표가 마이크를 잡고 선공을 날립니다. 요, 니들의 강령 완전 위헌, 민주적 기본질서, 너한텐 그저 옵션. 이러면서 준비해온 증거 피피티를 빔 프로젝터로 쏘아대죠. 그러면 해산 대상 정당 측 대표가 벌떡 일어나 맞받아칩니다. Check it! 이건 표현의 자유. 니들의 비판은 정치적 압박일 뿐. 우리야말로 진정한 민주주의의 수호자. 리스펙 하면서 지지자들의 함성 소리가 담긴 음성 파일을 재생하기도 합니다. 이 과정에서 증인들이 나와 제가 봤는데요. 쟤들이 저기서 모여서 이상한 작당 모의를 이라며 폭로전을 벌이기도 하고 양측은 서로의 증거가 조작이라며 내가 뭘 알아서 시전이 난무하는 그야말로 한편의 막장 드라마가 펼쳐집니다. 팝콘 없이는 볼 수 없는 명장면의 연속이죠. 삼 단계 최후의 구인의 끝장 토론. 이 모든 아수라장을 아홉 명의 헌법재판관들이 근엄한 표정으로 지켜봅니다. 이분들이 바로 서바이벌 오디션의 최종 심사위원, 최후의 구인입니다. 양측의 피 튀기는 설전이 끝나면 이 아홉 명의 재판관들이 비밀의 방으로 들어갑니다. 자, 이제 어떡할까요? A 재판관님은 어떻게 보셨습니까? 음, 정부 측 주장에 일리가 있지만 정당 측 반박도 만만치 않더군요. 친구 여섯 명이랑 저녁 메뉴 통일하는 것보다 더 어렵네요. 이거. 이렇게 신중하다 못해 머리카락이 빠질 것 같은 끝장 토론을 거쳐 투표를 합니다. 여기서 핵심은 정족수.
정당을 넣어 아웃 시키려면 아홉 명 중 무려 여섯 명 이상이 아웃 버튼을 눌러야 합니다. 삼분의 이. 정말 어지간해서는 나오기 힘든 초필살기급 결정이라는 거죠. 사 단계 F학점과 강제 졸업. 만약 육 표 이상이 나와서 해산이 결정되면 그 순간 해당 정당은 귀하는 헌법재판소법 제몇 조 몇 항에 의거 금일부로 해산되었음을 통보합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라는 사망 선고를 받게 됩니다. 정당 사무실은 문을 닫고 당의 재산은 국고에 귀속됩니다. 더 충격적인 건 그 다음입니다. 그 정당 소속 국회의원들은 어떻게 될까요? 정답은 강제 졸업입니다. 마치 조별 과제에서 한 명이 대형 사고를 쳐서 조원 전체가 F학점을 맞는 것처럼 정당이 해산되면 소속 의원들도 모두 의원직을 잃게 됩니다. 하루아침에 국회의사당 출입증이 무용지물이 되는 거죠. 어? 제 카드가 왜 안 찍히죠? 오 단계 이름만 바꾼다고 내가 모를 줄 알아? 자, 여기서 꼼수가 등장할 수 있겠죠. 해산된 독재추진당이 슬쩍 간판만 바꿔서 민주뽀짝당 같은 귀여운 이름으로 다시 나타난다면 어림도 없습니다. 헌법재판소는 마치 클럽 입구에서 신분증 검사하는 베테랑 가드와 같습니다. 어허, 너 아까 걔 맞지? 얼굴은 그대로인데 이름만 바꿨네. 너 입장 불가. 라며 비슷한 목적을 가진 대체 정당의 창당을 원천 봉쇄합니다. 한번 찍히면 영원히 아웃이라는 거죠. 결론, 캡틴 아메리카의 방패와 타노스의 건틀렛의 대결. 물론 이 제도 논쟁이 아주 뜨겁습니다. 한쪽에서는 민주주의를 파괴하려는 세력으로부터 우리를 지키는 캡틴 아메리카의 방패라고 말합니다. 없어서는 안 될 최후의 방어수단이라는 거죠. 하지만 반대편에서는 이거 잘못 쓰면 큰일 나. 정부 마음에 안 드는 정당을 없애버리는 타노스의 건틀렛이 될 수도 있어. 라며 우려합니다. 권력자가 마음만 먹으면 정치적 반대파를 합법적으로 삭제시킬 수 있다는 걱정이죠. 그래서 헌법재판관 아홉 분의 어깨가 이렇게나 무거운 겁니다. 정치적 외풍에 흔들리지 않는 굳건한 소신과 냉철한 판단력이 그 무엇보다 중요하겠죠. 자, 여러분, 오늘 들어보신 정치판 데스매치 어떠셨나요? 여러분은 정당 해산 제도가 캡틴 아메리카의 방패라고 생각하시나요? 아니면 타노스의 건틀렛이 될 위험이 더 크다고 보시나요? 여러분의 기발하고 재치 있는 생각을 댓글로 마구마구 남겨주세요. 오늘 영상이 꿀잼이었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. 그럼 저는 다음에 더 맛깔나는 시사 이슈를 들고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!